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하는 NBA Weekly Review. 네, 오늘은 웸비 없이도 무너지지 않은 샌안토니오 스퍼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요. 어, 웬, 웸반야마가 지금 꽤 많은 결장을 해가지고 저희가 시즌 초에 아 웸비의 시대가 막 개막을 했다 막 이렇게 했는데 그 개막을 좀 나중으로 <laughs> 미뤄야 될 상황이 좀 된 것 같고, 근데 의외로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막 이렇게 무너지지 않고 어, 순위를 잘 지켜 나가고 있는 와중에는 아무래도 이 가드 빅쓰리라고 해야 되나요? 이 선수들의 활약이 이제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은데, 부상에서 복귀한 디애런 팍스, 그다음에 지난 시즌 신인왕 스테판 캐슬, 그다음에 이번 시즌 이제 이 순위로 팀에 들어온 딜런 하퍼, 이렇게까지 이제 팀을 이끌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세 선수의 공존이 어려울 것이다 막 이런 의견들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얘기를 오늘 패널들하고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이번에는 석준님부터 한번 가볼까요? 꼭 이 가드들에 치중하지 않아도 좋으니까 지금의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좀 어떤 팀이 된 것 같으세요?
음. 일단 경기가 십이월 기준으로 일단 데이터를 말씀을 드리면 어, 리그에 정신없는 팀들이 몇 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신없다는 게 뭐 상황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코트 안에서 정신없게 날뛰는 팀들이 몇 팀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저는 샌안토니오 스퍼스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십이월 기준으로 드라이브 횟수를 생각했을 때 마이애미 히트가 삼백구 회로 리그 일 등이고 그다음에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이백구십이 회를 시도하면서 리그 이 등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드라이브를 시도하려면 아무래도 비중이 제일 역할이 제일 큰 거는 저는 백코트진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요 샌안토니오의 지금 이 웸반야마가 없는 시점을 버티는 전술을 만드는 기조에 있어서 이 팍스, 캐슬 그리고 하퍼의 비중이 굉장히 저는 컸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위원님은 지금 스퍼스, 웸비가 빠진 스퍼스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어, 웸비 빠졌는데도 지금 잘하고 있고 지금 컵 대회 사 강까지 올랐잖아요. 예. 어, 이 팀 굉장히 젊은데 이렇게 빨리 이렇게 난, 어, 올라올지 몰랐는데 웸비가 없이 특히 그런 거 보면은 이 팀도 보스턴처럼 이제 명문으로 완전 자리 잡은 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어, 미치 존슨 감독이 저는 걱정이 됐는데 생각보다 잘 적응을 하고 있고요. 비난도 받기도 하지만은 예, 잘 적응하면서 팀을 잘 꾸려나가고 있다.
그러니까요.
그리고 결국 이 팀이 시-, 큰 시장이 아니기 때문에 어린 선수를 잘 키워내는 게 중요한데 잘 키워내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팍스 같은 베테랑도 오고 싶어하는 팀이 됐다라는 거, 이게 가장 큰, 음, 거라고 생각합니다.
스퍼스는 진짜 경이로운 게 저희가 아까 그 현재도 잡으면서 미래도 잡는 그 투트랙 방향이 참 어려운 어렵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리그에서 근 한 삼십 년 동안 가장 잘 보여주는 게 사실은 스퍼스인 거잖아요. 우승 횟수도 굉장히 많이 가져가고 플레이오프도 웬만하면 안 떨어지는 팀이었고, 던컨이 빠질 때쯤에 아 이게 한번 스퍼스가 좀 흔들리겠다 했는데도 버티고, 그리고 포포비치 감독이 빠지면 조금 무너지겠다 했는데도 또 버티는 걸 보면은 아 이 팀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좀 들면서 오클라호마 시티랑 이제 컵대회에서 마주하게 됐는데 유일하게 오클라호마 시티의 어떤 에너지력을 그나마 좀 따라 붙어가지고 뭔가 오히려 좀 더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건 스퍼스밖에 없다라는 생각도 조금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제가 빨리 올라가는 컨텐츠니까 이 두 팀의 어떤 컵대회 대결을 살짝 예상을 한번 해볼까요? 어디가 이길지.
저는 그냥 오케이씨가 이길 것 같아요.
저도
이길 것
아, 물론
맥없이
같아요.
물론
<laughs>
네.
아, 맥 없이
그러니까 되게 맥없이 샌안토니오가 질 것 같은데.
아, 뭐 웸비가 있었다면 조금 달라질 수는 있겠으나 상대가 안 될 거다.
그쵸? 왜냐면 어 이거는 먼저 말씀해 주세요.
네, 먼저 얘기했어요.
이거 편하게 예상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는
네.
그 아까 설명 때 다 얘기 못한 거긴 한데 저는 오히려 스퍼스가 웸반야마가 없는 구간을 대비했다고 좀 생각해요. 그러니까 시즌 전부터. 왜냐면 되게 투명하게 기록으로 나오는 게 시월 기준으로 웸반야마가 빠지기 전후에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완전히 다릅니다. 페이스가. 그러니까 웸반야마 있을 때는 이십칠 위권에서 이십이 위권 사이에 왔다 갔다 했었어요. 근데 웸반야마가 딱 종아리 부상으로 빠지자마자 이 팀 페이스가 리그 이 등, 삼 등, 사 등 이런 식으로 쭉쭉 올라갔거든요. 근데 이런 걸 보면 웸반야마가 없는 구간을 이 팀이 어떤 플랜을 가지고 경기에 임할 건지를 저는 미리 계획했었다고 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점 대 장점을 붙었을 때 오케이씨가 잘할 수 있는 요소들이 너무 많다. 정신없는 농구를 제압하는 법을 오케이씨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좀 안 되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선수로 대체를 했잖아요, 웸비를. 루크 코넷이라고.
<laughs>
그 선수가 예전에 그 보스턴에서 이 이 손 손 들어가지고 왜 그 그 전략 요즘은 좀 안 쓰나 봐요.
코네 컨테스트. 예, 이렇게 이렇게. 요즘 종종 하긴 해요. 그러니까 안 하진 않는데 그냥 뭐
근데 그 웸비 시키면 잘하겠다. 근데 웸비는 직접 달려갈 또 기동력까지 되니까 굳이 안 하는 거겠죠.
커버가 되겠, 커버가 되죠.
어, 알겠습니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와 스퍼스의 어떤 컵대회 사 강전 어떻게 보세요?
어, 기본적으로 오클라호마의 기조가 deflection 만들고 그다음에 공격이잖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팀의 중심인 팍스하고 캐슬이 턴, 턴오버가 많아요. 두 팀 다 삼 점 오, 삼 점 구. 여기 이 선수들이 턴오버를 만약에 많이 한다 그러면은 경기가 굉장히 일찌감치 기울 가능성도 있고요. 그런 면에서 오히려 변수는 막 이런 해리슨 반스나 이런 선수들이 삼 점이 터져주느냐, 네, 이런 선수들이 외곽이 터져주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경기가 접전으로 갈 수 있지, 아니면은 의외로 싱겁게 끝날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샴페니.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여러분들에게 제가 틀리면 네, 맛있는 저녁을 한번 사는 조건으로 감히 예상을 하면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가 이기지 않을까. <laughs> 아, 농담, 농담, 농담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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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반대로.
아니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저는 스퍼스의 어떤 신승을 좀 예상을 좀 해보는데 어, 개인적으로 어떤 이 방심이 주는 어떤 그 허점에 스퍼스가 굉장히 한 방을 제대로 놀리, 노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몇 점 차까지는 제가 모르겠지만 어쨌든 스퍼스가 이번에는 좀 이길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해, 하고 많이 틀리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맛있는 밥을 한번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음. 아. 근데 이게 뭐 장점 대 단점을 붙는 거니까 사실 표면적인 그런 장단점만 놓고 보면 오케이씨한테 유리한 게 너무 많아요.
음.
아까 실책 얘기 잠깐 얘기해 주셨는데 십이월 기준으로 지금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리그에서 드라이브를 두 번째로 많이 한 팀이잖아요. 근데 오케이씨는 드라이브를 상대하는 팀을 깨는 방법을 너무 잘 알고 있는 팀이고 그 방법을 우승까지 했던 팀이기 때문에 사실 이 유일한 변수는 말 그대로 삼 점 슛 혹은 방심 혹은 부상 이 세 가지가 될 텐데 어 만약에 만약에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이기는 그림이다.
음. 음, 맞아요. 어, 음.
그럼 저는 무조건 터질 선수는 샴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샴페인이가 한 삼, 삼 점 여섯 개, 일곱 개 넣어주고 반즈, 그쵸?
샴페인하고 반스. 저는 두 선수가 삼 점 엄청 터뜨려주지 않는 한 예, 쉽지 않을 것 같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네, 어렵죠. 네.
저는 오케이씨가 컵 대회까지 우승을 하고 방심해서 그 다음에 경기 진다. 저는 이렇게 예상하겠습니다.
아, 이 우승하고 <laughs> 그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어, 어, 세컨 유닛 싸움에서 켈든 존슨과 바셀이 어, 둘 다 이십 점에 가까운 어떤 퍼포먼스를 내면서 주전 싸움에서는 조금 밀릴지언정 거기서 뭔가 좀 승부가 좀 나지 않을까.
음 음. 맞아요. 샌안토니오 벤치가 좋으니까 또 삼 점 슛이 워낙 잘 던지고.
저는 이번에 경기 보면서 어우, 스퍼스 depth가 상당히 좋구나라는 거를 느껴가지고 이번에 한번 기대해 보는 걸로 하고요. 이제 보-, 본격적인 저희의 메인 토픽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석주님이 간단하게 그냥 총론처럼 얘기를 먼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시청자분들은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 선수 있잖아요. 오늘 저희가 다뤄야 될 가드 세 명 간단하게 좀 어떤 스타일인지 혹시 언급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이거 좀 짧게 짧게. 네.
어, 일단 팍스는 차이점이 있죠. 두 선수와 지금 디애런 팍스가 있고 스테판 캐슬이 있고 딜런 하퍼가 있는데 연차수로 따지면 딜런 하퍼가 제일 나중에, 그러니까 제일 늦게 데뷔를 했고요. 이 선수의 포텐이 세 선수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높다고 평가가 되는데 일단 지금 현재로 놓고 보서는 벤치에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스테판 캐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번 시즌 어시스트가 굉장히 높은 수치긴 한데 말씀해 주신 대로 턴오버 수치가 그거에 비례하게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수의, 이 선수가 물론 득점도 해주고 있고 수비도 제 역할을 다 해주고 있는 선수긴 하지만 일단 기본적인 거 안정성, 안정성이 좀 떨어지는 유형이고 무엇보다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지금 추구하고 있는 삼 점 슛과 드라이브에 어울리지 않는 유형이긴 합니다. 그거를 지금 본인의 재능으로 메꾸고 있는데 요거를 지금 어떻게 시즌 끝까지 가져갈지가 좀 의문이고, 어, 팍스 같은 경우는, 경우는 생각보다 지금 시즌 적응을 잘하고 있어요. 십일월 기준으로 삼 점 슛 성공률이 사십 퍼센트고 십이월 기준 사십이 퍼센트거든요. 사실 이 선수가 커리어 삼 점 슛 성공률이 삼십삼 퍼센트인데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시스템에 생각보다 굉장히 잘 녹아들었다라고 평가를 해야 되고, 현재 지금 붙박이 주전이라고 생각하는 해야 되는 건 이제 팍스인데 장기적으로 팀 플랜을 봤을 때 주전으로 올라와야 하는 건 하퍼죠. 이렇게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원님도 여기에 조금 더 거-, 추가 코멘트를 하실 게 좀 있으신가요?
어, 셋, 저는 어, 드라이버가 많으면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세 선수 있는 게 괜찮다라고 보고요. 어떻게 조화를 짜느냐가 되게 중요할 거라고 보는데 이 선수들이 돌아가면서 다쳐가지고 지금 어, 한 예, 예.
알아서 잘 자연적으로 어.
열여섯 경기, 열네, 다섯 경기, 열네 경기밖에 안 뛰었어요. 그리고 같이 뛴 시간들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없, 네.
그러니까 팍스와 캐슬이 같이 뛴 시간이 백이십 분, 그리고 팍스와 하퍼가 같이 뛴 시간이 삼십팔 분, 그리고 캐슬과 하퍼가 같이 뛴 시간이 육십사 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아직 표본으로 어떻게 말할 수가 없는데 이거 굳이 말하자면은 어 팍스와 캐슬이 뛰었을 때는 net rating이 오 점 구. 네, 나쁘지 않아요. 근데 팍스와 하퍼가 뛰었을 때는 마이너스 칠, 칠 점 칠.
진짜 안 좋아요.
두 선수의 궁합이 정말 안 맞는다. 그리고 캐슬과 하퍼가 뛰었을 때는 플러스 이십오 점 육. 가장 좋은데 표본이 아직은 적기 때문에 이 세 개가 다 아직은 안 돼요.
없, 거의 없죠. 네.
근데 어떻게 조합을 시킬 거냐. 근데 재밌는 건 세 선수가 같이 뛴 적은 아직 없어요. 예. 근데 세 선수 같이 뛰게 해봐도 난 재밌을 것 같다. 왜냐하면 캐슬하고 하퍼는 사이즈가 괜찮아요. 백구십팔, 백구십육이기 때문에 스위치도 가능하고 스몰 포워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세 명을 내, 제가 볼 때는 오클라호마 시티 애들 작은 애들 막 나왔을 때 스몰 라인업 할 때 스몰 라인업을 맞붙어서 세 명 같이 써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할 정도로 저는 많이 가지고 있는 게 진짜 자랑거리고 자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저희 예측으로 조금 이렇게 의견의 추가 좀 흐르는 느낌이 좀 들지 않으실까요? 약간 스퍼스가 해볼만하다. 약간
스퍼스 해볼만 하지는 않죠. <laughs> 근데 문제는 왜냐면은 돌파를 대응하는 수비를 너무 잘해요.
<laughs> 어, 되게 확고하시네요. <laughs>
돌파하면은 오히려 저쪽은 그 deflection 만들 예, 함정에 딱 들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어렵지만은 맞대응을 해볼 만한 카드는 있, 있다라는 거죠.
오히려 좋다.
예.
네, 알겠습니다.
이게 그 공수의 연쇄적인 시퀀스를 생각을 해야 되는 게 drive and kick으로 삼 점을 던지는 거잖아요. 특히 샴페인이나 반즈 같은 경우는 반즈는 그래도 일 대일 공격을 어느 정도 하는데 샴페니 같은 경우는 그리고 바셀 같은 경우는 백코트에서 삼 점을 던지는데 약간 좀 집중이 되어 있는 선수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이 선수들이 백코트에 있을 때 드라이브가 선행이 돼야 되는데 오케이씨는 상대의 드라이브를 잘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이후 시퀀스에서도 삼 점 창출이 안 될 가능성이 높죠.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썸네일이 아마 이제 이렇게 나갈 건데 그 얘기를 이제 해보, 해볼게요. 두 분이 이제 어느 날 눈을 떴어요, 아침에. 근데 갑자기 내가 스퍼스의 구단주 지엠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이제 구단주가 미션을 준 거예요. 어, 지금 우리가 좀 재정이 좀 팍팍하다. 그래서 지금 팍스랑 캐슬이랑 하퍼 중에 어, 한 명은 방출을 해야 되고 무조건. 그리고 둘 중에 코트에 같이 세울 수가 없어요. 한 명은 무조건 주전으로 해서 삼십 분 이상을 뛰게 해야 되고 한 명은 십오 분밖에 못 쓰는 거예요.
음.
요 상황인데 이제 구단 지엠이기 때문에 당장의 성적만 놓고 고려할 수는 없고 장기적인 플랜으로 봤을 때 이 세 선수를 요 카테고리에 어떻게 분류를 할 건지. 네.
방출을 해야 돼요? 트레이드하면 안 돼?
한 명은 무조건 방출해야 돼요. 네. 이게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한 게임 중에 하나거든요.
트레이드도 아니고? 음.
네.
와.
음.
그래서 먼저 그럼 주전으로 쓸 선수도 얘기부터 할까요? 아니면 한 사람이 쭉 얘기할까요? 그냥
주전 그리고 뭐라고요?
주전, 벤치, 그다음
방출, 벤치.
방출.
방출.
음.
근데 이게 지금 당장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뭔가 장기적으로 내가 지엠이니까
앞으로의 미래도.
음.
계약은 칠 년 계약을 맺은 상황이에요 지금 지엠으로서.
다, 다 칠 년이에요?
근데 이런 건
아니 아니 지엠의 계약이 칠 년이어서 네.
아, 아.
나는 이런 과정에서는 좀 더 세부적인 정보들이 더 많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우리가 몇 승을 하고 있고 웸반야마는 건강한가?
지금 스퍼스로 지금 스퍼스로 가시죠. 지금 딱 네.
네, 지금 성적, 지금 성적에서 방출한다.
방출부터 갈까요? 방출?
어, 어렵죠, 의원님. 이게 밸런스가 괜찮다니까요.
지금 올해 성적을 내야 되는 거야? 아니면 내년도 봐야 돼? 말아야 돼?
어, 위원님 이렇게 당황하시고 처음
네.
그러니까 향후 미래까지 고려해야 돼요.
봐가지고.
그럼 저는 방출한다면 팍스.
저
예. 팍스 방출하고 하퍼 키우고 캐슬 그 다음으로 할 것 같아요.
그럼 캐슬이 벤치고 하퍼를 무조건 주전으로 쓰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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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도 똑같긴 한데 같으면 재미없으니까 어 저는 주전 팍스, 그다음에 벤치 하퍼, 방출 눈물 머금고 캐슬. 진짜 눈, 눈 울면서 보낼 것 같아요.
근데 위원님 팍스가 아침마다 막, 막 불쌍한 표정으로 와서 <laughs> 처자식이 있다 이러면서 이제 몇 번 이렇게 취업 청탁 비슷하게 좀 한 상황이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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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buyout 해줄게.
<laughs> 아, 보상하고 가라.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꼽은 이유를 좀 한번 들어봐야겠죠.
어, 일단은 제일 연봉 많이 받고 있죠. 예. 미래를 볼 때는 두 선수를 남기는 게 낫다고 생각하고, 캐슬은 수비가 기본적으로 잘 돼요. 이 선수. 그리고 어, 뭐라고 하나요? 그 배포가 있어요. 배짱이 있어가지고 삼 점 슛이 안 좋아도 이 선수는 쫄지 않고 던지고요. 뭐 내가 뭐 밀린다 이런 생각 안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난 그런 거 굉장히 높게 사거든요. 운동력 좋고 수비되고 기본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슛이란 건 나중에 늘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캐슬 높이 보고요. 하퍼는 이렇게 잠재력으로 봤을 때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카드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팍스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부상도 많았고 없을 때도 잘 나갔고, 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셋 한다면은 팍스를 방출할 것 같습니다.
음.
석주님은 왜 그렇게 뽑으신 거예요?
사실 저도 똑같은데 이제 팍스에 대한 변호를 해보자면 어, 웸반야마가 어쨌든 성장을 계속 할 거고 저도 하퍼는 무조건 지키고 있겠다는 가정으로 짰습니다. 하퍼 캐슬 중에 고민을 했는데 어, 웸반야마가 성장을 하겠죠. 리그 최정상급 선수로 부상 없이 성장을 한다면 옆에는 무조건 그에 맞춰줄 수 있는 ball handler가 있어야 됩니다. 제가 생각했던 게 야니스가 주루 데려와서 우승했잖아요. 물론 팍스는 야니 주루만큼 수비를 못하지만 그래도 득점으로 해주면 웸반야마가 안쪽에서 수비는 어떻게 해줄 것 같아서 웸반야마가 밖에서 해주지 못하는 공격들을 팍스가 좀 해주고 수비는 웸반야마가 좀 해주고 이런 식으로 좀 궁합을 잘 맞추면 우승을 하지 않을까. 캐슬도 정말 넣고 싶은데 이제 뭔가 실책 때문에 실책이 좀 발목을 잡긴 해요. 이게 이 선수가 적응을 못해서 실책이 많은 건지 태생적으로 지금 이렇게 하는 건지 제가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그래서 눈물을 머금고 캐슬을 보내겠다. 네.
알겠습니다. 아, 어쨌든 이렇게 게임 해보니까 좀 재밌는데 저 위원님한테 질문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그럼 팍스를 이제 내보낸다라는 가정이면 캐슬이 그 풀타임 주전 일 번이 가능한 그런 자원이라고 보세요? 아니면
풀타임 주전 일 번은 아니라고 보고요. 저는 그러니까 일 점 오 번이라고 보거든요. 예. 하퍼가 있으니까 어.
음.
그렇게 쓸만하죠.
하퍼는 완전 일 번에
예. 그리고 또 팍스도 왼손잡이인데 하퍼도 왼손잡이에요. 그러니까 같이 코트에 있으면은 좀 동선이 꼬일 수도 있어요. 예. 저는 그런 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예. 둘 중에 하나는 어떻게든 같이 있는 게 안 좋을 수 있다. 그래서 보면은 팍스하고 하퍼 있을 때 실제로 net rating이 마이너스 칠 점 칠 아니겠습니까? 예.
어, 저 저는 근데 한 명 같이 둘이 같이 못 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laughs> 아, 저, 아 그렇군요.
위원님 이제 룰 브레이커시기 때문에 네, 네, 위원님 이제 그 근데 그 그런 거랑 비슷할 수도 있겠네요.
아, 네네. 네.
예를 들면 그 야구에서도 강속구 투수를 육 회까지 봤으면 이제 이제 브레이킹 볼을 던지는 투수를 좀 이렇게 선호하잖아요.
아, 네.
눈에 익으니까. 근데 왼쪽 돌파나 드라이빙을 많이 하는 선수를 같은 코트에 내보내면 수비수들이 좀 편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laughs> 아닌가요? 예시가 너무 잘못된 건가요? 네.
아 근데 그게 무슨 그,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제 스위치가 돼가지고 이제 왼손 돌파만 계속 막던 선수가 또 스위치가 되면 왼손 쪽 어차피 갈 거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지 않을까 해서.
예, 예. 그러니까 팍스가 왼손잡이니까 내보낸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두 선수가
아 그리고 예. 강속구 싸움에 변화구, 오른손잡이 다음에 왼손잡이 이런 거 좌우놀이잖아요, 야구는. 예. 그렇게 해서 저는 팍스랑 하퍼보다는 예, 캐슬과 하퍼가 낫다.
그러니까 handler인데 둘 다 왼손잡이인 경우는 떠오르는 예시가 거의 없으니까.
왼손잡이가 그만큼 드물기도 하죠. 예. 그리고 왼손잡이를 선호하기도 하고 포인트 가드는 왼손잡이가 신이 내린 축복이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자, 다른 팀이 잘 가겠지. <laughs>
근데 그 역대로 따졌을 때 왼손잡이 포인트 가드 뭐 제임스 하든
음.
또 뭐 누가 또 좀 떠오르는 선수가 있으신가요?
이게 왼 데릭 피셔도 그런데 사실 뭐 왼손잡이는 아니지만 왼손잡이만큼 왼손을 잘 쓰는 선수는 뭐 르브론제임스, 뭐 크리스 폴도 옛날에
데릭 피셔 이런. 원래 르브론이 왼손잡이일 거예요. 원래 왼손잡이인데 맞아요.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농구를 오른손으로 하는 거고 크리스 폴도 옛날에 왼손 강화하려고 밥 이렇게 손 묶어놓고 밥 먹었다 했잖아요.
그 형태일 거고.
네.
근데 그거는 우리나라 그 학부모님들이 한때 많이 했, 했던
아 진짜요? 아.
그 손대범이 쓴 책 중에 있잖아요.
왼손으로 글씨 쓰려고.
왼손을 묶, 아, 오른손을 묶어라. 그런 책이 있어요.
그 왼손 쓰면 뭐 머리가 좋아진다 뭐 이런 이제 어 맞아요, 맞아요.
양손을 쓰면 머리가 좋아진다고 하죠. 예. 근데 어, 왼손잡이 얘기 나왔는데 데이먼 스타더마이어.
그래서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제일런 로즈 포인트 가드 겸 스몰 포워드긴 했지만 이런 선수들이 있었고 왼손잡이들이 생각보다 많죠.
토론토
예.
허재 선수도 사실
허재도 허재 선수 그렇죠.
음, 어 그러네 그러네요.
허재 선수가 요즘 메타 했었으면은 전형적으로 이제 일 번에서 볼 많이 갖고 플레이를 하는 선수가 됐겠죠.
음.
헤비 ball handler셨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좀 귀찮아서 공을 많이 안 가지고 계셨을 것 같아요. 네가 네가 몰고 와라 약간 이런 이런 스타일인 것 같아서. 네.
저는 그 허재 감독님 하면 그거밖에 생각 안 납니다. 뭐 지금 함부로 막 얘기하긴 좀 그렇죠. 허재 감독님을 그 물 달라고 하는 그 짤밖에 생각이 안 나요.
그리고 케니 앤더슨이라는 선수 아세요? 네, 그 선수도 왼손잡이였네. 케니 케니 앤더슨. 내가 굉장히 좋아했던 포인트 가드였는데.
또 왼손잡이 또 포인트 포워드 중에 또 유명한 또 라마 오돔이라고 예전에 또
왼손잡이 포인트 가드들이 꽤 있네요. 예. 음.
음, 어, <laughs> 오돔.
왼손 상당히 왼손 돌파밖에 못하는. <laughs> 하지만 타점이 높기 때문에.
오돔 진짜 오랜만이다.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팍스란 선수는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거고 시청자분들이 캐슬도 저희 느바비큐 방송에서 그 어떤 name value에 비해서 상당히 많이 다룬 선수 중에 하나거든요. 뭐 스가의 어떤 뒤를 이을 제목으로도 꼽히기도 하고 저희가 꼽은 적도 있었고. 근데 이제 딜런 하퍼 얘기는 저희가 그래도 뭐 쿠퍼 플래그에 비하면 너무 적게 했으니까 이 선수 제가 그냥 뭐 이도환 기자도 예전에 나왔을 때 그리고 유석주 기자도 아마 비슷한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캐슬이랑은 그릇이 다르다 이런 평가를 막 내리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실제로 이제 한 스무 경기 넘게 치렀잖아요, 경기를. 이 하퍼의 재능 실제로 좀 이렇게 확인하시니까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어, 일단 제가 하퍼를 높게 평가했던 이유는 아마 동환 선배님이랑 비슷한 얘기였을 거예요.
딜런 하퍼의 현 주소.
왜냐면 요즘 농구가 좋아하는 박자의 농구를 합니다. 약간 압도적으로 스피드로 쪼개는 게 아니라 그 박자로 쪼개 들어가는, 그러니까 그 경기를 온전히 눈으로 읽어야만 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들을 해왔던 선수고, 지금은 그런 게 막 잘 먹히냐? 솔직히 저는 아직은 안 먹, 잘 먹히지 않고, 그러니까 먹힐 때가 있고 안 먹힐 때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온전히 제 재능을 발휘하고 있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저는 하퍼 이제 선, 아마추어 시절 때의 그 장점들이 코트에 녹아나면 저는 캐슬 하, 팍스랑은 비교가 안 되는 스타일로 저는 아직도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위원님 하퍼
아, 돌파해서 마무리하는 능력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예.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될 거고 지금 삼 점 슛이 안 들어가는 게 좀 문제인데 이거는 뭐 다 극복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보고 예.
언젠가.
아직 어린 선수기 때문에
뭐, 원래 외곽슛이 괜찮았던 선수인가요?
어, 대학에서는 그래도 이 정도는 아니었죠. 지금 이십칠 퍼센트 정도 넣고 있는데 뭐 이러면은 안 던져야 되는 상황인 건데 계속 던져야 되고 발 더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알겠습니다. 혹시 뭐 더 하실 얘기가 좀 있으신가요?
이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퍼가 박자를 쪼개는 농구를 한다고 해서 이 선수가 느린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 선수 굉장히 기본적인 스펙이 좋아요. 그러니까 스펙이 좋은데 그런 농구를 하기 때문에 재능의 크기가 더 큰 거지. 네. 제 워딩을 혹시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네.
사이즈 좋고 스피드도 좋고 운동력 좋고 그러니까 차세대 스타 중에 하나인 거죠.
네, 너무 좋고.
그러니까 쿠퍼 플래그가 어, 월반 안 했으면 일 번으로 뽑혔을 것이다. 아, 이렇게 볼 만한 선수죠.
생긴 게 조금 그 스테판 마버리를 좀 닮은 것 같아가지고 좀 제가 개인적인 선호도에는 없는 선수긴 한데 뭐 제 선호도가 중요한 건 아니니까. 어, 오늘 저희가 이 세 선수의 얘기를 해서 뭐 이 재미나게 뭐 주전 벤치 방출이라고 얘기한 거는 어디까지 장난이고 이게 미국에서 이런 엔비에이 컨텐츠를 할 때 상당히 많이 하는 거여서 저희도 한번 해본 건데 이 세 선수가 어떤 그 케미를 해칠 만한 선수들은 사실 전혀 아니잖아요. 오히려 약간 성숙하다면 동나이 때에 비해서 성숙하다면 성숙한 선수들이고 최근에 캐슬이 이제 이번에 활약 좋은 활약 펼치면서 인터뷰를 했을 때 뭐 우리 셋에 대한 어떤 그 현지에서도 얘기가 좀 많은 것 같은데 그런 거 아무런 문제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밝힌 거 보면은 샌안토니오 스퍼스가 그 웸비만 볼 게 아니라 이 세 가드들이 만들어내는 그림도 같이 확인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마지막으로 네, 오늘 샌안토니오 스퍼스의 쓰리가드 이야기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